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정유미입니다. 오미크론이 무서운 속도로 전파되면서 얼마 전부터 신생아나 어린 아기들도 코로나에 감염되는 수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조금이라도 젖을 더 먹이는 것이 아기에게 도움이 되는데 엄마가 코로나에 확진되면 젖을 끊어야 한다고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아직까지 모유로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염된다는 증거는 없으며 미국 소아과학회, 세계보건기구, 미국 질병관리본부 등에서도 계속해서 코로나에 확진된 엄마도 젖을 먹이도록 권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2022년 2월 25일 업데이트된 미국 질병관리본부 모유수유 지침을 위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로나에 걸린 엄마도 젖을 먹일 수 있고 또 먹이는 것이 좋습니다. 엄마와 아기가 코로나에 걸릴 수 있는 조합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엄마만 걸리거나 아기만 걸리거나 둘 다 걸리는 세 가지 경우죠. 일단 엄마와 아기가 둘 다 코로나에 걸렸다면 마스크 같은 것을 쓸 필요 없이 지금껏 해온 것처럼 계속 직접 수유를 하면 됩니다. 다만 다른 식구들이 감염되지 않도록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둘째로 아기는 코로나 음성이고 엄마만 확진된 경우입니다. 아직까지 모유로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염된다는 증거가 없기 때문에 이때도 직접 수유를 할 수 있고 그렇게 하면 감염된 엄마 몸에서 만들어진 코로나 항체를 젖을 통해서 아기에게 전해줄 수 있습니다. 대신 아기를 만지거나 젖을 먹이거나 유축하기 전에 비누와 물로 손을 깨끗이 닦고 젖 먹일 때처럼 아기와 2m 이내 거리에 있을 때는 가장 효과가 좋은 얼굴에 꼭 맞는 마스크를 제대로 써야 합니다. 만약 엄마가 몸이 너무 아파서 젖을 직접 먹이기가 어려우면 마스크를 쓰고 손을 잘 씻고 젖 먹던 횟수만큼 유축을 해서 건강한 다른 사람이 먹일 수도 있습니다. 유축기 부품, 우유병도 깨끗이 닦고 유축젖을 먹이는 사람도 우유병을 만지거나 먹이거나 아기를 돌보기 전에는 꼭 손을 잘 씻도록 합니다. 그리고 아기 상태를 잘 살펴봐서 열이 나거나 처지거나 콧물, 기침, 설사가 나타나거나 잘 먹지 않거나 숨쉬기 어려워하면 코로나나 다른 병의 초기 증상일 수 있기 때문에 소아청소년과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대부분의 약은 모유 수유 중 복용해도 안전하지만 수유 중에는 항상 의사의 진료를 받아서 젖을 먹이면서 쓸 수 있는 단일 성분의 약을 처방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참고로 코로나 치료제인 렘데시비르는 미국 식약처에서 3.5kg 이상인 아기들부터 긴급 사용을 승인하여 현재 처방되고 있는 약이기 때문에 엄마가 렘데시비르 치료 중이라는 이유로 젖을 끊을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세 번째는 엄마는 코로나 음성이고 아기만 확진된 경우입니다. 마찬가지로 엄마가 아기를 만지거나 젖을 먹이기 전에는 비누와 물로 손을 깨끗이 닦고 2m 이내에서는 가장 효과가 좋은 얼굴에 꼭 맞는 마스크를 제대로 써야 합니다. 하지만 아기는 코로나에 걸렸어도 아직 만 2돌이 되지 않았다면 질식 위험이 있기 때문에 마스크를 씌우지 않습니다. 또 최근 연구 결과 화이자나 모더나 같은 mRNA 백신을 맞은 엄마 젖에서 코로나 항체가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특히 이미 코로나 접종을 한 엄마라면 반드시 계속 젖을 먹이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난 2년 동안 너무나 어려운 시간을 겪어왔죠. 조금만 더 낙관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충분히 자고 건강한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는 습관을 유지하고 스트레스를 최소한으로 줄여서 여러분 모두 꼭 코로나를 이겨내시기 바랍니다.